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육십구 편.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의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다윗은 사면초가의 상태에 있습니다. 다윗을 멸망시키려는 원수들이 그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다윗이 하나님 앞에는 죄인이지만 그가 사람들에게 원수가 될 만한 일은 전혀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의 원수들은 그를 무고히 죽이려 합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다윗이 주님을 위하여 일한 까닭에 받게 되는 고난입니다. 다윗은 주님께 자신을 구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의 원수들이 몰락하도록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간구를 듣고 주님께서 공의롭게 행하실 줄을 확신합니다. 주님을 위해 일한 자를 핍박하고 주님을 위해 일한 자를 핍박하고 공격하는 것도 멸망을 받을 일일진데 하물며 주님 자신을 대적하고 공격하는 자에게는 얼마나 큰 벌이 임하겠습니까? 다윗이 그의 원수들이 자기에게 행한 악행을 음식과 음료에 빗대어 말하고 이어서 그들에게 임할 벌의 내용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고백이 나오는 여덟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시편 육십구 편을 읽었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그를 힘들게 하고 그를 죽이려 할 때에 다윗은 사람들이 아닌 그 뒤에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을 찾았으며 하나님께 자기 처지와 형편을 아뢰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믿음을 주셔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보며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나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에 빠뜨리려는 사람들을 만난다 할지언정 우리는 결코 흔들리거나 그들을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 붙잡고 강건하게 주님 곁에 서 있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